와, 근데 이 영상들은 다 어디서 가지고 오는 거야?
해보자. 그리고 소은이,
예.
여보세요?
네네네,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지금 저희가 한정 스킨 무료 이벤트 하고 있어요.
아, 네.
예, 이거 혹시 받으실래요?
아, 네, 보여주시면.
음, 음, 음,
음, 여기에요?
네.
이거 뭐지?
우선 저희가 열어드려야 돼요.
민님, 민님.
근데 자, 기, 그 여기에서 한정 스킨을 받을 수 있고 또 네, 여성분이면은 저희가 브이아이피 스킨 한 가지를 드려요.
네네네. 여기서요? 네네. 오. 이거 뭐 있는지 보고요. 예. 제 시그니처 캐릭터가 하나 있거든요.
그,
그, 지티에이에. 어, 됐다. 오, 복장. 남자 스킨. 아, 약간 일 등신, 이 등신, 삼 등신, 사 등신, 오 등신, 육 등신, 칠 등신, 팔 등신, 구 등신, 십 등신. 십 등신. 어, 십 등신이네요.
뭐라, 뭐,
어, 약간 멸치같이, 육수형 멸치같이 생기긴 했지만, <laughs> 어, 또?
아,
어, 똑같이 십 등신. 어, 얘는 그나마 좀 떡대가 있어 보이네. 남자 스킨 하나 더.
이제 식구님이랑 철중님
오, 할리퀸.
가세요. 할 일 없잖아요.
아, 오히려 할, 오히려 할리퀸이 더 떡대가 있어 보이지 않아? 얘네들보다? 어, 이게, 이게 고질적인 지티에이 문제인 것 같아. 어, 네네. 여기, 전용 스킨.
다 골라서 고르라. <laughs>
네, 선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근데, 와, 무섭다. 진짜 무섭다. 어쩜 이렇게 캐릭터 이렇게 만들었지?
네, 이제 조건 들어가시면 돼요.
아, 네, 해볼게요. 오, 일단 에이투. 아, 이 스킨이 브이아이피에 그냥 있구나. 아, 이거 엄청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데. 아, 이것도 있고. 어, 은근 많네, 브이아이피 스킨. 아, 삐에로. 이거는, 됐다. 어, 어, 이거 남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음, 아, 근데 입은 안 움직이는구나. 턱만 움직이는구나. <laughs> 어, 오케이, 알았어요. 어, 설마 이거 밑에 있죠? 있겠죠? 어, 그럼 보면 되지.
그것까지는 캐치를 못했네요.
안 보이네?
<laughs> 아니, 안 보이는데.
보이나요?
아니, 안 보여.
안 보이나요? 아, 예, 예, 예.
잠시만요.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니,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안 보이나요? 아, 아쉽네요.
네, 아.
아, <laughs>
아,
이런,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음.
그다, 어, 아, 이 캐릭터. 아, 오랜만이다, 이 캐릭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 캐릭터도 약간 그래픽 오류가 좀 있는 애라서 안 되실 때는, 그러니까 남들한테는 똑같이 잘 보이거든요? 근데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거라서, 이럴 때는 클릭 클릭 엔터 엔터를 사방팔방 해주시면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됐다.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 캐릭터. 아, 이거는 좀 브이아이피 분들 많이 쓰시는 캐릭터죠. 어? 오! 이거 그거 아닙니까? 그, 이름 뭐였지? 게임? 마블. 마블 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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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꾼. 사랑, 완다, 완다. 완다 맞죠? 오, 로보캅. 루나? 루나는 뭐지? 어! 와, 이 캐릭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와. 야, 이거 있구나, 여기에. 야, 여러분.
어, 음.
이 캐릭터가 있었어.
저 꽃, 꽃소님 이 캐릭 입었을 때 딱 그 방송 처음 봤는데.
오랜만이다. 지, 진짜 오랜만이다. 와.
그 유튜브.
<laughs> 그래요?
예. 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와. 내 옷 갈아입어줄게, 좀 이따. 이거 일단 루나.
네, 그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
와. 트위치입니다.
예. 아, 죄송해요.
아, 메이. 아, 이 메이. 메이 비키니. 아, 이게 이 비키니가, 아, 이거는 똑같네. 존윅, 할리퀸, 히트맨.
몰라, 근데.
아, 루나로 갑시다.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렇게 할 때 똑같잖아요, 캐릭이. 여기서 손이 있거든요? 손발? 손을 움직이시면, 아, 추억이다. 와, 여러분, 안녕. 일단 카지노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금 뭐였지? 뭐가, 뭔가 찍혔는데? 뭐지? 뭐가 이렇게 찍히는 거지? 음. 어우, 내일 세워서 쓰라는 거야? 예, 예, 예. 무슨, 무슨 일이십니까?
아, 예, 역주행하시고 막 다, 또,
역주행이라니요? 제가 이렇게 쓱 갔는데, 아까 경찰분이 역주행해서 저 진짜 들이박을 뻔했는데, 그거 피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는 긴급 출동 중이었습니다. 뭐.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쭉 가고 있었는데, 역주행으로 쑥 오시더니 미안하면서 죄송하다 한 말도 없이 그냥 쑥 가시더라고요. 시민이 위협받고 있었는데. 그거 참, 그거 내려놓으십시오. 그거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그 찌르르 고기?
네, 경찰서로 일단은 연행하겠습니다.
네? 갑자기요? 저기요. 고작 그 폭주 그 신호위반 그거 했다고 경찰서 연행을 해? 이 너무 과잉치사 아닙니까? 저기요. 정확한 주차.
선생님 누구세요?
완벽한 주차다. 예, 안녕하세요.
네네. 무슨 일이세요?
네네네. 저희 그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잠시, 예.
네네. 무슨 신고요?
그 경찰서에 들어가야지.
네.
아유, 진짜 내가. 와, 경찰.
은행 강도!
야, 은행 강도다, 은행 강도야. 좀 이따 받아, 좀 이따 받아. 신고 좀 이따 받아.
은행 강도.
사장님, 서장님이 받고,
그, 그, 좀 이따 오셔도 되나요?
아니, 서장님이 받고.
아, 지금 신고를 가리시는 겁니까?
그, 아, 아,
제시,
아, 제가,
예, 말씀하세요.
와.
아, 아, 내가, 아, 내가 신고 받을게.
무슨 거 말씀하시는 건데요?
아, 내가 신고 받을게. 일단 은행 강도 갔다 와.
아니, 은행 강도 터졌다고 일반 시민 콜은 무시하시는 거 너무
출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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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
자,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이, 아이고.
아, 네네네.
예, 예, 예.
일단 제가, 제가 신고 받아드릴 테니까 일단 들어오세요.
네네네네.
여기 문 열려 있어요, 선생님.
예, 예, 예. 두 칸?
네.
에이, 두 칸 하기에는 제가 운전을 검사 잘합니다, 여러분.
네, 선생님, 무엇을 신고하러 오셨나요?
예, 아니, 제가요, 그, 어, 길을 가고 있었거든요?
네네.
네, 카지노를 한번 구경하려고 이제 고속도로 따라 이제 가려고 굴다리 저기 밑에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앞에서 뭔가 흰 색깔이 번쩍번쩍하면서 달려오는 거예요, 저 앞에.
네네. 네네.
후에 나는 차선을 지켜서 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보니까 경찰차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사이렌 켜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냥 역주행하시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뒷범퍼 그냥 들이박으시더라고요, 경찰 나으리가.
영상 있으신가요?
네, 있죠, 있죠, 있죠.
그, 아, 예.
근데 성함이 바울 씨거든요?
저한테
예.
그 성함은 뭐 어떻게,
그 경찰 성함분이 바울 씨예요, 바울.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선- 그 경찰 선생님이 바울이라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선생님?
아, 본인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예.
본인 입으로요?
네, 본인 입으로 본인이 바울이라고요.
네, 잠시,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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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네네, 일단은 천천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선생님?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건의 경위는요.
네, 네,
제가 이제 카지노를 가려고 이제 도로를 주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도로를 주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앞에서 뭔가 어떤 차가 제 앞을 다가오는 거예요. 예, 일반 도로에서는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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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그러니까 역주행이라는 거죠.
네, 그죠.
네, 역주행을 하셨는데 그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마침 경찰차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쑥 가시더라고요, 사이렌을 울리면서.
네,
아, 그래서 급한 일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말았어요.
네, 네, 네,
보통은 아, 이거 죄송합니다 하고 쑥 가잖아요. 정말 바- 들이박을 뻔했거든요, 제 차.
네, 네, 그죠, 그죠.
예, 너무너무너무 제가 운전을 잘해서 그렇지 만약에 다른 사람이었으면 들이박았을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너무 놀래가지고 그 놀란 마음 붙잡고 열심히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사이, 어, 차, 경찰차가 따라오더니만 뒷범퍼를 들이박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너무 놀라서 무슨 일이세요?
네,
했더니 갑자기 제보고 역주행을 했대요. 역주행한 건 본인인데. 예, 그래서 너무 놀래갖고 그게 무슨 소리냐.
네,
내가 한 거는 솔직히 양심상 속도 위반밖에 없는데. 그 얘기를 했죠.
네, 네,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찌리리공을 막 들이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찌리리공이란 테이저는 걸 말합니다.
네, 네.
너무 과잉치사 아닙니까? 어,
자, 일단은, 자, 순경님.
네, 예, 예.
네.
야, 이게 어떻게 이분 말이 다 맞습니까?
일단 저도 제 입장을 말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순경님 입장 말씀해 주세요.
사실, 사실,
잠시만, 잠시만요.
사실, 예, 예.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운전 잘하지. 나 정도면 운전 잘하는 거지. 아까 봤잖아. 이렇게 끼익 하면서 끼익 하면서 브레이크 싹 밟으면서 사이드 브레이크 탁 하면서 코너 딱 돌면서 브레이크 딱! 어? 멀쩡하게 잘 되지 않았으니까.
네네.
예. 경, 그 뭐지? 경찰, 경찰, 경찰서 가는 길에 갑자기 뭐,
지금 이 경찰분 뒤에서 갑자기 식은땀 이렇게 쪼르륵 흘렀을 거야.
무슨 갑자기 후진을 하는 거예요. 그, 그 차선에서 뒤로 후진해서 다시 좌회전해서 의료국으로 갔습니다.
누가요?
그래서 저는 그걸 잡으러 갔죠.
아, 그러니까 선생님, 그 선생, 지금 순경님이 말씀하시는 게 누구를 말씀하, 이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어두, 어두물이요.
이 여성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후진을 해서 뭐 의료국으로 갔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게
아, 이 경찰 어리버리하네.
네네.
지금 이 여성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야, 선생님 도로에서 후진하셨어요?
아, 그럼요. 경찰서, 경찰분이 갑자기 뒤에서 다가오는데 너무 놀랬지 않습니까?
사이렌을 켜고 다가왔나요?
어, 그거는 제가 드, 기, 기억에는 들은 것 같은데 제가 블랙박스를 확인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일반 도로에서는 후진이 안 되세요, 선생님.
예, 알죠. 아유, 그럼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제가 제 잘못도 있긴 하지만 뒷범퍼를 들이박았다니까요.
네.
경찰차 제 차를.
범퍼를 박을, 받게 된 계기가 뭐죠?
보통은, 보통은 저기 주차하세요. 무슨 무슨 뭐 번호판 이렇게 하면서 하지 않습니까? 경고를. 그 경고도 없이 그냥 들- 냈다 들이박았다습니까?
네네, 네, 그죠. 아, 일단 순경님 냈다 들이받으셨어요?
네. 차 간의 간격도 너무 좁았습니다.
경찰 좀 수색 좀 덜 하라, 수색 좀.
안전거리 확보 미확보입니다. 저는 분명히 앞차에 있었고 이분 뒤차에 있었습니다. 안전거리 미확보입니다.
자, 자, 선생님 피엠원 키셨나요?
네?
피엠원 키셨어요?
피엠원이 뭐예요?
피엠원이 뭔지 모르세요, 선생님?
어, 소스가.
아, 이분이 오늘 처음 들어왔거든요.
아, 오늘 처음이세요, 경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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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입이세요.
아, 예, 예. 아, 시민이시군요. 아, 예.
아, 신입, 신입.
아, 신입.
네네.
음.
오늘, 오늘 방, 막 들어오신 순경,
아, 막 들어서 시민차를 들이박아서 퍼져갖고 지금 폐차시켜 지금, 아, 백만 원씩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의금으로 천만 원을 드린 것 같은데.
어, 그 기억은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안 받는다고 했는데 본인이 찔러 넣으신 거는 제 기억이 없습니다. 뭐 받으면 받았겠지만 저한테 기억이 없습니다.
네, 선생님 어떻게 하시길 바라세요?
삭감, 삭감, 삭감.
네?
월급 삭감이요.
월급 삭감이요?
네.
일단 저희 서버에는 그런 게 없는데.
어, 없나요?
네.
아, 그럼 신입, 신입이면 순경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 막 들어왔, 네, 오늘 막 들어왔는데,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을 열심히 시켜드릴게, 시킬게요.
예, 예.
한 번만 선처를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진짜, 어, 이 들어오자마자 너무 놀랬습니다.
네.
그 정말 찌리공을 제 눈앞에서 볼 줄이야.
아, 네.
내가 정말 착하게 살려고 이 동네 온 건데.
아, 네네. 네.
에, 근데 그 전에 그 폭주족이 세 번이나 지금 막 차 받고 튀고 그래갖고
아, 그, 네. 자, 폭주족이 이 선생님이 포함이 되어 있나요?
그 근처에 있더, 있었었더라고요. 있으셨더라고요. 체포 현장에.
그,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저는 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지 않았나.
일단은 이 선생님이 어떻게 이 주변에 있는지 여쭈, 먼저 여쭈어 보실 수는 없었나요?
경찰서 가는 중에 근- 긴급하게 이분을 잡느라 속도 위반에 신호 위반까지 하셔갖고
네, 네, 네. 기다리세요.
팔로우
역주행까지 하시고.
여기서 기다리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속도 위반, 신호 위반, 역주행을 하셨다고요, 이 선생님이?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신호 위반이 아니라 그, 그 도로에서 이제 후진을 했죠.
역주행한 적 없습니다. 단지 후진했을 뿐이지.
네.
후진을 했죠.
네, 아, 근데 이,
그럼
아, 근데 후진한
이, 아, 자,
그게 역주행 아닙니까?
것도 그 골목길 앞에서 제가 갑자기 번쩍하면서 놀래갖고 후진한 거거든요.
선생님, 선생님?
이게 뭐지? 이러면서.
아, 여기서는 후진이, 그 후진이라는 벌금 리스트에 없어가지고 이게 역주행으로 들어가요.
꿀잼.
네, 후진을 하시면, 선생님.
알렉스님, 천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호위반도 하셨나요?
이 도시 제가 법률을 잘 몰라가지고. 네, 신호위반은 한 것 같긴 한데, 예, 놀래가지고 제, 예, 그 갑자기 번쩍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솔직히 그 번쩍이 뭔가요? 차가 번쩍하던데?
차,
아, 그거 그 속도 그, 그 제어해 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속도 제어요?
번쩍하는 게 뭐예요?
그 신, 시, 그 신호 지나갈 때 번쩍하면서 속도, 속도, 아, 속도
시청 앞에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여기 그 이엠에스 근처 병원 근처에서 이렇게 쓱 골목 그 우회전하려고 딱 가는데 갑자기 번쩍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뭔가 이상했나 싶어갖고 후진을 한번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번쩍하더라고요.
그런 거는, 잠시만요.
그러더니 갑자기 왼쪽 좌회전했는데 훅 번쩍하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잠시만요. 일단은 번쩍하는 게 뭔지,
예, 예, 예. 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저,
그거, 그거 가, 아, 그거 있어요. 가다가 그 속도 제어하려고 그 시- 그 서버 시스템적으로 해놓은 게 있어서
네, 네.
아, 네?
에?
서버 시스템적으로 해놓은 거.
그, 그게 뭐죠?
그게 뭐야? 처음 듣도 보지도 못한 건데?
저희 경찰들도 여기, 저희 경찰들도 쓰고 있나요?
네, 저 다 돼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되는데 여기 이 경찰들이 쓰고
번쩍이 뭐야?
아,
있나요?
쉬, 쉬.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 그 특정 도로를 지나가면 번쩍거려요.
특정 도로가 어디죠?
그 신호등 아래. 그 매차, 매차에서 오른쪽으로 쭉 오는 길에 신호등 두 개 있거든요. 그쪽에 있어요.
방지턱, 아니요, 방지턱이 아니고, 그,
구시청 앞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시청이 어디죠?
진짜 번쩍 그 약간 뭐지, 셔터, 셔터쇼리 같은 거였어.
자, 선생님 일단 이분이 지금 좀 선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제가 열심히 데리고 다니면서,
예, 제가, 네, 교육 그러면 사회봉사 시간으로 합의 보죠.
예, 제가 열심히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사회봉사 시간 열 시간으로 합의 봅시다.
그, 누가 잘못했어요?
예, 제가, 제가 그 버, 번쩍인다는 얘기는 그 저희 여기서 구시청이 있어요.
네, 네, 네네네네.
구시청이랑 구매차라고 그 여기 그 경찰서에서, 경찰서에서 나와서
네.
다 거기, 거기 맞는 것 같아요.
좌회전을 하면은
네, 맞는 것 같아요.
거기가 속도를
누가 봐도 잡히는 건데.
아, 그래서 내가 놀래갖고 멈췄는데, 멈춰서 살짝 털, 턴을 했는데, 그래도 번쩍하더라고요.
거기가 네네.
근데 속도
머리 바꿔
그게 두 번, 두 번 번쩍번쩍이에요.
제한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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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니까 진입했을 때 한 번 나가 네네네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갔을 때 번쩍해서 놀래서 멈춰서 후진을 했는데 번쩍하길래, 어, 뭐지?
네.
하고 좌회전을 딱 했는데 또 번쩍하고, 어, 놀래갖고 다시 후진해서 우회전했는데 또 번쩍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네네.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또 문제가 생긴 줄 알았죠.
일이야?
네, 잠, 잠시만요.
예. 일단은, 일단은, 네, 저분 선처하고, 예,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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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예, 용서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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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가 이제 그 계급이 바뀌면은 교통과 팀장이 되거든요.
예, 예. 아,
제가 이 신입들은 제가 열심히 잘 교육시켜가지고 앞으로는 이런 일 없게, 놀리시는 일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없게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
함부로 찌리리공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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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 제가 교육을 더 열심히 잘 시키겠습니다.
저 바울씨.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음.
예, 저는, 저는 맥스
수고하세요.
자,
경이었고요.
아, 네. 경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예.
자, 이제 진실의 방으로. 자, 우리 잘못한 사람 호- 나요. 어이, 일로 오세요. 이제 갑시다. 진실의 방으로.